네, 여러분들 오늘 해볼 컨텐츠가 무엇이냐. 오늘은 이제 크루원들 점프맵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 파쿠르 스파이럴이라는 맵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어?
앞에 보이시죠, 여러분들? 보이죠?
오이.
여러분들?
어.
예, 저거를 통과하면 되는데요.
오이.
그게 있어요. 저희가 이제 또 어쨌든 크루다 보니까 같이 올라가긴 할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먼저 간다? 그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laughs>
오케이.
<laughs>
우린 하나다.
그러니까 한 놈이 트롤하면 다 못 올라가는 거예요.
아, 아.
아시겠죠? <laughs> 이렇게 약간 아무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출발!
갑시다. 갑시다. Let's go. 밀어 그냥. 이 싸가지.
물 좋아. 난 물도, 아.
<laughs> 하나라고 하면서 바로 배신 때려. <laughs>
아, 나 너무 잘해요.
타임이 있네? 오이, 데이지 좀 치노.
어!
어? 바로 취소할게요.
<laughs>
<laughs> 오이 오이, 잘 가는데 데이지.
오이. 어?
오이, 어? <laughs> 잠깐만요. 누가 빠졌는데요, 데이지님?
아, 이거 내가 좀
<laughs> 데이지
아.
치지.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 멈춰 멈춰 멈춰.
올쌉이야. 절대 못 가.
<laughs> 데이지 멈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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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멈춰, 멈춰.
충분히 할 수 있어. 야, 이거 2단계밖에 안 되는데 이 자식아.
아, 실수. 사람이 좀 실수할 수 있는 거지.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이때부터는 쉽잖아, 충민아. 지금 떨어지면 사람 아니야. 데이지도 떨어지면 사람 아니야.
원숭이 나무야.
아, 이거 쉽지, 쉽지, 쉽지. 요 정도에서 이제, 아, 마크 유튜버가 요 정도도 못하면.
그지 그지 그지. 아이, 잘 오시. 오케이, 쑥쑥 갑시다. 야,
아, 너무, 너무 쉽지, 너무 쉽지.
아예 초반 단계는 너무 쉽네. 이거 떨어지면 사람 아니긴 해요. 마인크래프트 몇 년 했는데.
에이, 뭐, 이 정도는.
그죠, 여러분들?
그럼요, 그럼요.
아, 그쵸.
그럼요, 그럼요.
오이.
저 왔어요.
아, 이그절? 아, 싸가지 죽어!
어! <laughs> 아니야!
데이지 죽어!
이거 난 왜, 난 왜, 난 왜, 전 왜요, 전 왜요?
<laughs>
아니, 아니야. 하이파이브 한 거지.
아, 오케이. 몸빵 하이파이브 뒤졌다. 데이지 너 왜 떨어지냐, 너는. 충민아? 아니, 데이지 어디 갔어? 쟤 먼저 가고 있었다.
아니야, 아니야, 나 멈췄어.
아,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예? 아니, 뭐 또 떨어져.
아, 나 왜 그럴까?
아니, 충민씨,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예, 예.
충민 걔 노답인데?
사람이 아니문이다.
이거 그냥 멈추는 거보다 자기 페이스로 가는 게 낫겠. 아, 점프 잘못했다.
아!
자기 페이스로 가는 게 낫겠는데.
<laughs>
그냥 갑시다, 이거. 안 되겠다.
저 씨발 형이라고 봐주니까 저게.
<laughs> 아, 이거 데이지가 친 거야?
씨.
그럼 나도. <laughs> 그럼 나도.
들어옵시다.
아, 도망가. 저 사람 오기 전에 째껴.
<laughs>
이거 꼴등은 뭐하지? 할 게 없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니, 근데 이거 1선이 너무 안 좋은데? 이거 길 찾으면서 가야 되는데 2선은 그냥 따라오면 되잖아.
나이스.
서운한데?
너무 꿀이죠?
난 일단 앞에 보이는 대로 가, 그냥. 너무 이지하게 개 잘하고 있죠, 지금?
여기. 여기.
아, 진짜 너무 잘하는데, 이거?
아니었고.
아, 진짜 충민 그것도 못해?
여기 어디야?
<laughs> 아, 좀 어디 있나 좀 볼까? 아니, 여러분들 얼굴이 안 보여요.
금방 하죠.
빨리 가!
오케이, 나 가고 있을게. 아니, 너무 쉽다 근데. 아니, 여러분들 이름표밖에 안 보여요. 뭐 하시는 거예요?
전 한번 떨어져야 이제 재밌을 텐데.
<laughs> 아, 또 근데 또 파쿠르 고수는 이런 거 떨어질 수가 없어. 떨어지고 싶어도 못 떨어져 이거. 아니 너무 쉬운데 이거? 역시 원이어서 그런가? 헤이! 아! 라고 하고 떨어져 버리기. 뒤에 바로 누가 있는데 이거? 조진 거 같은데. <laughs> 기분 탓인가 이거? <laughs> 아니 데이지 왜 이렇게 사이코패스예요 웃음이? 예? 아 저 미친! 일로 와봐. 딱대 이씨! 뒤졌어. 아무도 못 가! 아무도 못 가!
<laughs> 아이, 미친.
<laughs> 아 쉽지 않네. 어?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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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더 위험해 이씨. 아 이러면 아무도 못 가. 미안, 먼저 가. <laughs>
어어어어?
<laughs>
알았어.
아니, 왜
알았어, 가자 가자. 우리 가자. 알았어, 우리 가자.
고래 싸움에 새우등이 터져야 되는 거예요?
<laughs>
어?
여기 어디야? 아 절로 갔어야 되는구나. <laughs> 누구 또 떨어져. 아니 충민씨 왜 이렇게 잘 죽어요? <laughs>
아니, 점프를 절었어요.
인정해드릴게요. 자, 오고 있나? 아니 데이지가 제일 꼴등이야?
아, 금방 가지 또.
오케이, 한번 믿어볼게.
아이,
<laughs>
점프를 잘못했네.
오케이, 왔다. 에이, 김충민. <laughs> 헤헤헤, 김충민. 건널 수 있으면 건너봐라.
좆됐다.
<laughs> 김충민. 에잇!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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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가? 야, 어디가?
<laughs> 또 올라가서 또 방해해야겠다.
아, 제발요.
협동 그딴 거 없다. <laughs> 여기서 기다려주마. <laughs>
무빙?
에잇!
어?
<laughs> 뭐야 이거? 데이지는 그냥 점프를 안 했는데요?
아니, 몸이 무겁네. 아,
<laughs> 일로 가서 으치. <laughs> 하윙. <laughs> 어?
또 잘하네, 또.
에잇! 에잇!
아!
<laughs> 아, 도망가야겠다.
가만두지 않겠다.
진짜 개 도망가야 된다 이거. 존나 필사적으로 도망가. 이거 진짜 안 된다. 다음 스텝 밟고 또 괴롭혀주마.
아, 이게 마음이 급하니까
여기 올라가서 천천히 해, 천천히 스무스하게 하면 되잖아 여러분들. 호잇 호잇. 아니 잠깐만요. 이제 이름표도 안 보여요 님들아.
네?
이게 시프트 키로 가고 있어가지고 그래요.
아, 시프트로 가. 아, 그지 그런 거지 그런 거지.
<laughs>
누가 먼저 보이는 거지 이거? 충민인가? 어? 데이지님 먼저 보이네? 뭐야 충민. 김충민 그거밖에 안 돼?
네?
<laughs> 아, 예?
네.
얍.
아! 아, 씨.
<laughs> 아니 데이지 화나면 편하게 욕해도 돼.
아, 아, 야, 아, 뭐야?
<laughs> 나 벌써 엔드인데?
이거 되는 거야?
뭐야 이거? 나 거의 다 왔나?
아니, 이거 되는 거야? 아, 잠깐. 예?
뭐가 돼? 아, 너 그 버섯 거기야?
아니? 모래사장.
어딘지 모르겠다. 먼저 가서 관전할게요, 여러분들.
되는 거냐고. 아니, 예?
아, 점프 잘못했다. 되니까 제가 총괄을 했겠죠, 충민씨. 좀 기다려서 관전을 좀 해봐야겠어요.
아, 관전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 왜, 너무, 너무 멀리 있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예,
금방 가, 금방 가.
오, 어이, 데이지 보인다. 일로 가서, 이렇게 가서, 해윙.
어? 뭐야? 얼마 차이 안 나네.
얼마 차이 안 나네, 이러고 있네, 이씨.
<laughs> 아, 바로 앞이네.
그렇게 충민이는 보이지 않고.
나 여기 있어요.
아, 있어요?
살아있어요.
아, 그럼 다행이고.
여기 사람 있어요.
<laughs> 아, 예?
아, 이거, 아, 여기서 막힌다. 잠시만, 안 돼.
<laughs>
침착해. 침착해.
저는 이제 해저신전에 들어왔어요.
아니, 여기 왜 이렇게 빡세요?
어디 부분 하는데 빡센 거, 빡센 부분이 전혀 없었는데? 어?
손가락아, 손가락아. 말을 들어줬으면 좋겠어.
<laughs> 아, 말을 들어달라고? 아니, 뭐 안 들어줄 수도 있지, 충민아.
말초신경아.
<laughs> 말초신경까지 가야 돼?
<laughs> 아이씨.
너무 양악 중인가? 여러분 어떻게 좀 천천히 가드려요?
아니, 여기.
어이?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들 어떻게 해드릴까요?
<laughs>
아, 먼저 가서 여러분들 관전하는 게 낫겠죠?
아이씨. 안 돼. 어?
<laughs>
되잖아요.
어떻게. 뭐지?
여러분들 저는 꼬린을 했어요. 지렸죠?
아, 그러네, 꼬리 냈네.
캐리. <laughs> 그럼 이제 관전하러 가버리기. 아, 거의 다 왔네. 아, 이거 빨리 끝나네. 좋다. 과연 꼴찌는 누가 될 것인가? 오이 오이. 일단 같은 지점에는 있어요, 이거.
어?
어? <laughs>
감사합니다.
데이지 어디 갔어?
아, 잠시만.
설마? 출발은 데이지가 빨랐는데 이거.
어? 아! 아!
아, 이거 꼴등은 데이지.
아, 넥서스 부시면서 GG.
<laughs> 아, 제이지. 데이지님 안 되면 따다 그래. 아니. 뭐지? 이거 뭐 데자뷰인가? 뭐야, 왔네. 아, 뭐야. <laughs> 그렇지. 아.
아,
<laughs> 잘한다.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아! 아니, 니마.
저기, 죄송해요.
아, 저 한 턴 쉬었다 가봐. 한 턴 쉬었다 가보라고. 한 턴 쉬었다 좀. 아니!
<laughs>
그의 시간은 아직 멈추지 않았다.
아니, 뭐 내일 깰라고?
됐어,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됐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그렇지.
진짜 다 왔어,
그렇지, 그렇지. 일로 가서.
한 번에 가야지, 한 번에 가야지.
진짜 다 왔어.
<laughs>
<laughs>
데이지 뭐, 무한루프 갇히셨는데요? <laughs> 네! 아니, 뭐 하세요, 니마. <laughs> 아니, 데이지님, 뭐가 잘못했는지 몰라, 지금?
둥글게, 둥글게.
어?
뭐가 잘못했는지 몰라?
<laughs> 아, 알았다.
<laughs>
<laughs> 잘한다, 잘한다.
<laughs>
그렇지.
아, 예, 금방 하지,
나이스.
가,
금방 하지.
좋다, 좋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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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가, 자네라면 할 수 있네. 뭐, 타임 loop 걸렸노, 또.
뭐야, 이건.
<laughs> 데이지님 약간, 댕청미가 있네, 댕청미가.
어, 아.
어?
<laughs> 진짜. 그렇지.
아!
아, 예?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
<laughs> 아니, 이거 일부러 그러지. 솔직하게 얘기해.
아, 야, 야, 야.
이거 일부러 그러지.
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나이스.
아, 오케이. 그래, 아.
위, 제제.
지지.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되게 쉽죠? 여러분들?
아, 이제 하죠.
아, 이 정도면 뭐.
이지한 거 맞아요?
예.
<laughs> 이지한 거 맞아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재밌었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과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네.